그날은 비가 오던 날이었다. 그저 그렇게 한가로운 오후여야만 했다. 나의 휠체어에 앉아 빗소리를 들으며 여유롭게 사진을 찍고 있던 그때 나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인지했다. 2000년 6월 26일. 이런 젠장. 실수로 20년을 거슬러 올라왔다. 내 멋대로 자연의 섭리를 거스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아늑했던 나의 집은 바퀴벌레로 득실거렸다. 나는 온 집안을 뛰어다니며 바퀴벌레를 발로 밟아 죽였다. 나는 이대로 끝난 줄만 알았다. 반가운 친구들을 뒤로하고 달린다. 애꿎은 나무에 화풀이를 해보지만 전혀 화가 풀리지 않는다. 쟤는 눈치가 없다 항상. 내가 어질러둔 과일도 줍고. 아, 할 일이 너무너무 많다. 섬 곳곳에 잡초도 참 많이 자라 있었다. 내가 제거해야 할 건 바퀴벌레뿐만이 아니었다. 아, 엄마 보고 싶다. 되는 일도 없다. 점심을 먹고 다시 힘내서 밖으로 나왔다. 이 잡초들을 다 뽑아야지. 도대체 이놈의 잡초들 얼마나 더 있는 걸까? 뽑아도 뽑아도 계속 계속 나온다. 하루 종일 잡초를 정리했다. 다음 날에도 나는 바퀴와 싸우고 잡초를 뽑았다. 아, 이놈의 바퀴들 없애도 없애도 어디선가 계속 나온다. 아까도 분명히 없애고 나갔다는데 도대체 얼마나 더 바퀴를 죽여야 하는 걸까? 어? 드디어 바퀴를 다 잡았다. 유후!